어느 날 신이 인간에게 껌이라는 선물을 주었도다.
껌? 피곤했는데 잘됐다. 이거 졸음껌이네.
오! 잠이 확 깨!
여보 일어나.
아, 나 좀만 더 잘래.
아니 나이가 몇인데 좀만 더 잘래야?
오?
나 회사 다녀올게.
아니, 옷은 입고 가야지.
와, 효과 짱이다. 아, 심지어 껌도 맛있네. 오, 오, 껌 엄청 좋네.
내가 왔어?
뭐야, 너 상태가 왜 그래?
내일부터 시험이잖아. 밤새 공부했지.
내일이 시험이었어?
잠깐.
나 이 껌만 있으면 밤새 공부할 수 있잖아.
일 등 가자!
난 이제 전교 일 등이야.
다들 자리앉아! 성적 발표한다. 미스틱!
네.
공부 열심히 했는데 꼴등!
<laughs> 에?
공부를 밤새서 하면 뭐해? 애초에 돌대가린 걸.
아, 그건 생각 못했어. 어? 아, 잠을 못 자서 그런가 왜 이렇게 어지럽지? 아, 순둥이가 죽었어.
어?
뭐야, 죽은 사람도 깨워준다고? 그럼 설마.
호호, 선생! 나를 불렀느냐?
와, 세종대왕이다. 대왕님, 예쁘다가 맞아요? 이쁘다가 맞아요?
당연히 예쁘다가 맞지요. 근데 나를 어떻게 살렸지?
신의 껌으로 살렸어요.
이거 아주 큰일 날 물건이구나. 오!
대왕님 괜찮으세요?
껌에 단물이 다 빠졌구나.
단물이 다 빠지면 끝나는 거였어?
에이!